시간이 아주 조금밖에 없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저도 이제 저에게 주어진 이런 내용으로 좀 발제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그 제시가 있었습니다. 그 제시는 공간 기반의 예술 콘텐츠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예, 그럼 뭐 어떤 얘기를 해야 되나 하다가 이제 오늘 제가 하게 될 그런 이야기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예, 바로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목에 대해서 좀 얘기를, 예, 장소성 회복 상상하기로서의 문화와 예술인데요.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네, 어쨌든 저는 인공지능이 아니기 때문에 어쨌든 어떤 생각을 좀 하려면 먼저 가설을 좀 세우고요. 이게 정말 그런가? 그런 것 같기는 한데 정말 그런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과거의 기억과 경험들을 좀 이렇게 소환해서 그 가설의 어떤 적합성을 이렇게 점점 범위를 좁혀가면서 확인하고 이렇게 그 더디고 가성비가 떨어지는 방식을 이제 겪을 수밖에 없는데, 예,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될 때마다 저는 이제 일단은 이게 걸려요. 이게 문화가 제가 이야기를 하는 문화가 이게 문화가 맞을까 하는 생각인 거죠. 내가 혹시 중요한 어떤 것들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이 짧은 발제의 그 저의 가설은 문화라는 것은 질문을 재구성하는 거가 아닐까. 우리가 아주 좋은 문화적 경험, 좋은 양질의 예술적 경험을 했을 때 다시 생각하게 되는 거죠. 어떤 문제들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예. 그게 아마 감동, 우리가 너무 감동적이었어 라고 하는 것에 어떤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두 가지, 문화란 대체 뭔가. 예, 오늘 굉장히 많은 이제 문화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문화가 뭔가, 그리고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 이렇게 요 얘기하는데 벌써 3분이 갔군요. 네. 그래서 제가 있는 미술관, 서울대학교 미술관에서 올해 1월 달에 있었던 전시 얘기를 좀 하는 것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제목은 이제 뮤에인 내 마음속의 오목렌즈라는 제목인데요. 4명의 사진작가의 전시였습니다. 1970년대 말 80년대 초로 좀 거슬러 올라갑니다. 본격적으로 서울이 재개발의 몸살을 앓기 시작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소위 서울에 가장 많은 주거 형태였던 달동네들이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 4명의 사진가들은 저것이 우리의 기억일 텐데 틀림없이 이 기억이 모두가 다 사라지는 것을 조금이라도 기록에 남기기 위해서 자기 비용을 들여서 막 뛰어다니면서 사라져가는 서울의 모습을 담았던 그런 그 4명의 사진작가의 전시였습니다. 저 때는 아마 여기 아마 저 시기 이후에 태어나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아마 그런 분들에게는 부모님들의 기억에 남아있는 그런 풍경이겠습니다. 그때는 저런 주거 형태가 참 많았습니다. 네, 예, 공터도 많았습니다. 예, 그 공터는 자연스럽게 그냥 사람들이 모이는 장소였고요. 남녀노소 구분이 없었습니다. <clears throat> 예, 넘어가겠습니다. 예, 아이들은 집 밖에서 나오다가 집 밖에 나와서 놀다가 자연스럽게 친구들이 생기고요. 같이 놀이하고 같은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네, 종종 이렇게 불장난도 했죠. 대부분 이제 봉천동, 뭐 저희 미술관의 어떤 지역적인 특성을 좀 고려해서 주로 봉천동, 상도동 그쪽의 사진들을 좀 선별해서 전시를 했었습니다. 네, 해가 지는지를 모르고 친구들하고 놀았죠. 아까 먼저 발제하실 때 영국의 외로움 부라는 것이 <laughs> 생겼다고 하는데 참 놀랍습니다. 예, 저 아이들 제 기억에도 저런 것들이 이제 남아 있기는 한데요. 외롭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다른 건 잘 모르겠지만, 예, 이렇게 하여튼 정말 친구들이 늘 있었고요. 예, 그랬습니다.
예, 이런 형태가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저 뒤에 있는 저런 형태의 주거시설들이 등장했습니다. 재개발이었고요. 예. 저것들이 서울이 이제 지구촌에 잘 사는 도시로 그렇게 되어가는 지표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유니크하죠? 예. 네. 그래서 뭔가 물론 우리가 무언가를 성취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생각을 늘 하죠. 우리 삶의 공간이니까요. 그럴 때 제가 이제 뭐 한병철이라는 그런 제독 철학자의 어떤 책들을 읽고 이러면서 이렇게 좀 정리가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이제 공간과, 여러분 공간과 장소의 차이를 아시는지 모르겠는데요. 공간은 추상적이고 중성적이고 무중력 상태입니다. 나하고 개인적으로 아무 연관이 없는 그런 그냥 물리적인 어떤 지표입니다. 장소는 더 잘 알고 있고요. 내가 많이 알고 있고 가치가 부여될 때 비로소 공간이 장소가 됩니다. 어린 시절의 기억이 남아있는 놀이터, 작은 나무와 그늘이 있는 집, 단풍이 유난히 아름다웠던 나의 동네, 이런 것들, 학교에서 유난히 내가 늘 거기서 잠시 동안 시간을 보냈던 그 장소, 또 뭐 3.1 만세운동이 처음 시작했던 곳, 이렇게 내 경험이 내 경험하고 결합되고 내가 의미를 부여하는, 나에게 의미가 된 그런 공간들이 장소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프투안이라는 학자는 현대의 많은 문제들을 장소가 사라지는 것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네. 엄청난 어떤 공간 개발, 공간에 대한 인식은 확장되는데 마음 둘 곳이 없는 거예요.
예, 학교도 마음 둘 곳하고는 좀 많이 멀어졌습니다. 예, 그런데 이제 그 이프투안에 의하면 이 장소라는 거에 조건이 있는데 뭐냐면 장소는 좀 정지해서 느껴야 됩니다. 그래야지 그게 나한테 의미 있는 장소가 되는데 그 느낌이라는 것도 아주 서서히 우리가 이성적으로 어떤 컨텐츠를 이해하고 이런 것보다는 굉장히 서서히 체화되는 어떤 경험입니다. 느낌이라는 것은 쉽게 보자마자 뭐 이렇게 느낌이 이렇게 형성되고 그러지 않는다는 것이죠. 장소가 사라지면 그래서 현대의 어떤 메커니즘 너무 빨리 움직이고 정지하지 못한 그럼으로써 막 잦은 이사 이런 것들이 이제 장소 상실, 그리고 장소가 사라지면 관계도 사라지고 사람도 사라지는, 예, 친구도 사라지고 다 사라져. 네, 감사합니다. 예, 느낌의 소멸. 예, 느낄 겨를이 없어요. 예, 조금 느끼려고 하면 경쟁력 떨어집니다. 아, 네. 그 한병철이라는 그 제독 철학자인데요. 이분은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예, 우리가 휴식을 노동보다 하위에 둔다면 우리는 신적인 것을 놓치게 된다. 네, 그죠? 예. 예, 삶의 장소를 자원과 개발보다 하위에 두는 것. 제가 볼 때 우리가 놓친 거 이렇게 좀 정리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예. 우리의 삶의 장소를 자원 개념으로 바꾼 겁니다. 고통, 가난 이런 것들을 포함하는 물질적 풍요의 하위에 두었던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써 한국인은 신적인 것을 놓쳤다. 삶의 뮤에인, 이게 이제 좀 고대 그리스어라고 하는데요. 신성하게 하기, 신성한 어떤 것들을 제공하는 어떤 것, 이런 것입니다. 한국인은 여기서 분리되어 왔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시급하게 이 분리, 분열을 어떤 방식으로든 되돌리지 않으면 더 큰 위기에 직면하게 될 것이다. 아까 그 노소영 관장님이 젊은 사람들이 많이 아프다고 했는데 이게 이런 것들하고 아주 무관한 얘기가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장소가 사라지니까요. 예. 놀이터도 사라지고 같이 노는 친구도 사라지고 친구가 사라지니까 관계에 대한 인식도 매우 아주 취약해졌습니다.
이건 이제 우리 초등학생들인데요. 예, 너무 너무 바빠서, 예, 너무 바빠서 놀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이젠 인공지능까지 배워야 돼요. 네. 초등학생들 2명 중에 1명은 하루에 8시간도 못 잔다. 예. 좀 이 주말에 가족들하고 같이 보내라고 주 5일제를 했더니 학원을 더 많이 간다. 예, 학업 스트레스가 보통이 아니고, 여기 보면 예, 이 한참 뛰어놀 아이들이 52%, 예, 제일 고민하고 밤에 잠도 못 자는 문제가 성적 문제라는 거예요. 한국인이 이렇게 잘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옆에 있는 거하고 너무 비교되죠? 예. 분명히 우리는 뭔가를 성취했어요. 그러나 그 성취가 매우 초인적인 어떤 성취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이것은 2010년, 17년 그때 뉴스인데, 경기도에서 11살 초등학생이 부모님하고 엄마하고 성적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아파트에서 이렇게. 예. 초등학생들도 요새는 우울증이 심합니다. 네, 그래서 의미, 우정, 추억의 장소들이 소비, 경쟁, 욕망의 공간으로, 예, 장소에서 공간으로. 이제는 집에 가도 집에서도 막 그 성적 때문에 닥달을 하면 여러분 어떻게 되겠습니까? 집도 이제는 장소가 아니에요. 집도 스트레스, 그냥 공간입니다. 예, 굳이 내가 거기 머물러 있어야 될 의미가 뭐가 있나? 10대 중반이 되면 그런 질문을 하게 되는 공간입니다. 네, 그래서 장소의 소멸은 미래의 소멸로 이어진다. 뱅크시가 했던 얘기는 아니고 뱅크시의 작업비 좀 이렇게 많이 연관이 되는 것 같고요. 예. <clears throat> 근데 알랭 바디우라는 프랑스 철학자는 이게 곧 철학이라고 또 이야기합니다. 이게 철학이야. 그러니까 다 조금 전에 다 그런 방식의 성취에만 이렇게 몰입하고 매몰되고 추구하면 그러면 철학도 존재할 수 없을 것이다. 네. 예. 재밌는 아주 최근에 그 일간지 기사인데요. 예. 너무 제목이 자극적이어서 제가 이렇게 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은 좀 오늘 정말 국운 대상승기 같아요. 세계 도처에서 한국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바로 그 순간에 한국은 자살을 결심한 것 같다. 왜? 뭐 인구 문제 가장 큰 이슈죠. 예, 그래서 다들 이렇게 한국이 전 세계에서 환영받고 인정받는 적이 없는데 정작 그런 것들을 celebrate 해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런 어떤 그 역설적인 현상들이 일어나는 것이냐.
예, 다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은 전국의 고등학교 통계에 의하면 고등학교가 고등학교 1학년 첫 중간고사를 본 뒤에 그 성적의 결과에 따라서 상위권 10% 학생들을 중심으로 학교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90%는 1학년 2학기가 시작될 때부터 배제되는 거예요. 이렇게 한국인이 청소년기를 지나갑니다. 미국의 퓨 리서치 센터가 17개 선진국 성인 1만 7천 명 대상으로 당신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게 뭔가 라고 물어봤더니 대체로 가장 많이 나온 답이 가족, 그 다음에 직업. 17개국 중 단 한 나라, 한국만 가장 많은 이 앙케이트에 응한 가장 많은 사람들이 물질적 풍요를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는 30% 이하, 30대 이하, 이게 좀 놀랍더라고요. 30대 이하에서도 더 많은 사람이 친구 관계가 중요하고 교육과 배움 이런 거 중요하고 자연을 즐기는 삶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인들은 그런 가치를 외면했다. 신문 기사를 제가 그대로 인용한 것이야. 놀랍게도 교회와 절에 다니는 사람이 많지만 종교가 소중하다고 답한 사람은 1%도 안 됐다. 청년 세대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더 나은 삶의 가능성, 더 행복해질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네, <clears throat> 청년들은 경쟁에서 성공하는 것과 행복이라는 개념을 분리시켰습니다. 경쟁에서 이긴 10%조차 그 경쟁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삶을 계속합니다. 그러면 90%가 실패할 수밖에 없고 성공한 10%도 스트레스를 벗어날 수 없다면 한국은 스트레스 공화국입니다. 실패한 자들과 스트레스를 견디기 어려운 자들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나라에서 자살률이 떨어지지 않는 것이 조금도 이상한 일이 아니다. 네, 학생들에게 종종 이런 질문을 합니다. 100명이 탄 배가 침몰하고 있다. 구명정에 탈 수 있는 사람은 10명이다. 어떤 기준으로 구명정에 탈 사람들을 선별할 것인가? 나머지 90%는 미안하지만 죽어야 됩니다. 우리는 이런 식의 질문에 답하는 방식으로 지난 100년을 살아왔다. 10명 안에 들기 위해 100명을 다 열심히 경쟁시키는 그런 사회를 만들었더니 나라가 잘 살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질문이 앞으로도 유효할까? 이미 그렇지 않다는 증거는 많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떤 질문을 던져야, 질문을 바꿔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은 옵션이 아니고 생존 조건이다 라고 많은 학자들이 이야기해요. 옵션이 아니에요. 조금 더 잘하기 위해서. 이것은 국가 소멸, 지방 소멸, 수많은 문제들, 우울증, 자살률, 빈곤율, 양극화 모든 면에서 심각한 생존의 문제로 도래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이 바로 한국은 한국인의 신적인 것에서 분리됐다는 의미라는 것이에요. 네. 두 가지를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 기지의 사유. 우리가 이때까지 알고 있었던 사유의 방식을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보는 방식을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바꿔야 되겠습니까? 예, <clears throat> 시몬느 베유라는 프랑스 철학자입니다. 어떻게 바꿔야 돼요? 보는 방식 자체를 바꿔야 됩니다. 낮은 것이 덜 위험합니다. 너무 많이 가지려고 하면 위험해집니다. 너무 많은 욕망, 야망, 이것은 위험합니다. 네. 그러니 그런 야망에 중독되지 않아야 됩니다. 우리 아이들을 어렸을 때부터 그런 야망에 중독시키지 않아야 됩니다. 그 중독에서 벗어나면 비로소 권력의 눈에 평범해 보이지만, 우리가 그 이전의 눈으로 봤을 때 평범해 보이지만 그런 것들이 아름다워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비로소 아름다움에 대한 우리의 인식이 바뀌게 될 것입니다. 네, 과거의 삶은, 예, 그렇죠? 과거의 삶은 따뜻한 것이었습니다. 이웃과 함께였을 때 더 안전했습니다. 그때 엄청나게 첨단 시스템, 보안 시스템 없었습니다. 그러나 안전했습니다. 가정, 조국, 전통, 문화, 공동체, 우리 삶의 매개체들이 작동했기 때문에 이 매개체들이야말로 진정한 지상의 선입니다. 그런 것들에 기댈 때 우리 삶이 포괄적인 의미에서 훨씬 더 안전하다. 그것들이 지성을 따뜻하게 데우고 마음의 양곡을 댔습니다. 그 삶의 매개체들이 훼손되거나 무너져 내리면 우리의 인간적인 삶은 불가능해집니다. 만약에 우리가 보는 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외로움 불을 만든다고 해서 외로움이 해결될까요?
예, 질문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이 질문이 아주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때까지 추이적으로 이런 삶을 신장시켜 왔습니다. 자크 엘뤼르라는 아주 프랑스의 철학자인데요. 서구의 배반이라를 쓸 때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우리가 머물러야 할 곳은 우리가 정말 우리의 장소, 우리 삶의 장소, 정말 우리가 만들고 그 안에서 인간적인 삶을 누려야 하는 그곳에서 더 멀어지기 전에 되돌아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질문을 재구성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발을 딛고 서 있는 땅의 진실이 요구하는 바를 염두에 두면서 우리는 지나가는 위기의 한가운데서, 우리 문명의 문제제기 가운데서 다시 한번 거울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가면 뒤에 우리의 진짜 얼굴을 식별하는 일, 찌푸린 얼굴에도 불구하고 늦을 수도 있는 마지막 왜곡이 생기기 전에 우리의 진리를 되찾는 일, 이런 것들이 지금 시급한 도전으로 우리의, 우리 사회에, 우리 공동체에, 우리나라에, 그리고 넓게 보자면 이 문명의 시대를 지나고 있는 인류에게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네, 이 얘기로 끝을 맺겠습니다. 문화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제 생각입니다. 예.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만든 고가의 컨텐츠를 소비하는 것이 아닙니다. 피에르 상소는 그런 호사스러운 것이 문화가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락거리도 아닙니다. 진정한 문화는 내가 나로서 사는 것입니다. 당신들은 당신들로 살고, 내가 나를 회복하고 여러분은 여러분을 회복하고, 각자의 삶 속에서 꽃피는 것, 그것이 문화라고 상소는 얘기합니다. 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